위기에 직면한 김지성 선수가 과연 이 위기를 극복하면서 승리 따낼 수 있을지. 김지성 선수의 고는 리볼버입니다. 이번 전장 놓치게 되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사 강 올라가기 위해서 필요한 건 역스윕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근데 여기서 지성이가 역스윕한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업그레이드 돌려가면서 아, 정말 치열한 수비 끝에 상대방의 정말 다수의 병력들 그리고 까다로운 구성을 계속해서 버텨내는 이런 모습도 있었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를 끝나고 결과는 어, 변현제 선수의 승리이긴 했어도 표정이 그렇게 밝지만은 않았어요.
그럼 이 친구 진짜로 이제는 뭔가 어? 높은 곳 올라갈 것 같아. 이거 역스윕하면은 현제한테 역스윕한다?
네.
김지성 선수도 뭔가 좀 될 듯 될 듯 하다가 지금 마지막에 공격을 막아내지 못하면서 경기 내줬거든요. 이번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게이트
보통 프로토스와는 좀 다른 변현제 선수거든요.
다시 한번 십 배로 전진해서 건물을 지었기 때문에 상대가 zealot으로 대놓고 barrack 더블을 어, 저격하러 나왔을 때는 좀 고통받는 부분들을 좀 감싸 안기 위한
네.
배더블.
네.
어, 그런 플레이인 것 같아요.
테란은 이제 barrack 더블이고,
나가서 barracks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가스 안 다는 거 보니까 뉴게이트 더블 맞네요 그거.
쪽에 게이트 올리고 있는 변현제 선수.
예, 십육 넥서스 하는 빌드 원질을 뽑고.
오늘 준비한 그 작전.
예.
일 세트 잡아내면 삼 대 영 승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 각오를 밝혔는데요.
음.
두 번째 경기까지 그 분위기 이어졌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걸 준비해왔을지.
네, 이번 경기를 내주더라도 다음 경기는 본인이 선택한 맵이 또 따라오거든요.
네.
그래서 변현제 선수가 아주 유리한 고지에 올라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야,
그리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 빌드 자체가 오늘 어, 첫 경기 시작 전에 잠깐 말씀드렸던 그런 거거든요.
지성이 서치가 일단은 세로로 가네요.
게이트웨이 짓고 예, 노가스 상태에서 빠르게 넥서스를 당겨서 짓는 식의 플레이.
<clears throat>
네. 여기서 자원 모으면서요. 넥서스 바로 짓죠.
야, 그래도 이제 지성이도 아까처럼 이제 뭐 약간 zealot 찌르기 어느 정도 생각하면서, 예, 십오 command보다는 이제 two marine.
확장. 그리고 일꾼 보내고 있습니다. 정찰 한시 쪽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zealot 하나 이제 나왔거든요. 여기는 마린 한 개.
이러면 뭐 테란이 좀 기분 나쁘죠 솔직히 빌드상으로는
여기서 가면 첫 서치예요. 가자마자 바로 발견.
좀 기분이 나쁘긴 한데 그래도 뭐 큰 상관은 없고, 지성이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한 거예요 이거는.
상대 위치 알았고 김지성 선수는 zealot을 아래쪽 내려오고 있습니다.
약간
코어 올려요.
one zealot만 빨리 뽑은 상태에서 압박 겸 상대방의 빌드
어느 정도 생각을 했고,
예.
체크. 예.
문 앞으로 가서 두드릴 준비.
아, 이거 반응만 빨리 하면 이거 심시티가 돼 있기 때문에 이 zealot에 크게 휘둘리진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 공격력 자체가 뭐 센 유형도 아니고 처음 압박, 예, 또 이렇게 또 barrack
네.
예, 이렇게 그냥 뭐 휘둘리, 크게 휘둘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더블 강한 공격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판단하다 보면은 또 이전에 막 보여줬던 것처럼 또 배 불리는 플레이 할 겁니다.
음. 그걸 돌려서요. 이 적극적으로 싸우기보단 돌아서 오. 야, 일꾼 나왔어요.
야, 애쉬 블로킹.
네.
zealot이 이동하는 동선을 보고 지금 입구 쪽 커버하기 위해서 마린과 함께
한시에다 로보?
네.
오
오.
오, 로보틱스?
상대 <clears throat> 정찰이 이미 한 차례 지나간 지역이었기 때문에 저 지역에 머무른 이유가 뭘까 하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결, 결국 건물이 올라갔어요.
보통 저기다 하면 로보틱스긴 하거든요 일단은.
네.
여기 하나로 병력 좀 몰고 시간을 끌어주고 있거든요.
로보틱스를 많이 하긴 하는데
네.
예. 지금 뽑은 건 zealot 하나예요. 예, zealot 하나 뽑고 건물 올릴 거 다 올리고 있거든요.
예.
근데 테란은 그걸 보면서 추가 zealot까지도 생각해야 되다 보니까
아둔!
아,
마린을 추가했습니다.
아둔.
네.
와.
다크?
그냥 어, 게이트를 짓고 나서 더블을 하는구나. 자신이 자신 있어 하는 운영을 평상시에 많이 쓰던 운영을 선택을 했구나라는 아, 이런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 그러면서 약간 운영형의 준비를 하고 있을 아, 그 시점에 빠르게 지금은 몰래 나가서 지은 건물을 활용을 해서 Dark Templar 난입시키겠다라는
야, 이거 엄청 빠른 다크거든요? 노사업이라서 이게 멀티를 먹긴 했지만 삼 게이트까지 지을 것 같거든요? 이 게이트? 하나 더 짓지 않을까요? 삼 게이트까지? 이 게이트만? 하나만?
예.
생각이죠.
승부수 지금 다시 한번 띄우고 있거든요.
보면은 게임 끝나는 건데 지성이 다 한시로 가거든요?
게다가 전진을 그 몰래 건물을 할 리가 없는 지역이거든요.
지금 찍었거든요? 셋이 찍고?
아, 세 시 정도라면 모를까.
왜냐면 근데 현재한테는 이런 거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전진 어, 로보틱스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는 좀 의심할 수 있는 구역이 바로 이
현재는 이런 거 진짜 많이 하는 사람이라서
네.
지역인데,
자, 지금 여기서요.
현재는 이런 거
자, 의, 의심은
보고 난 이후에.
진짜 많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성이가 의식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좀 할 수 있다. 여기다가 뭔가 좀 예.
가는데 위치가 좀 애매해요, 살짝?
가 되는지.
Zealot만 아까 들어왔었거든요.
어?
네. 아, 이게
Probe는 같이 따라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전혀
한시 찍었다가 열두 시 가면은 이거는
예.
어 정말 엉뚱한 지역에다가 건설을 했어요.
어, 위치가 되게 애매하다. 아, 지금 엄청 의식하고 있긴 한데
진짜예요. 여기 근처까지 좀 왔습니다만 여기 들어올 때 정찰 시야에 안 걸리는 지역에다 건물 올렸거든요.
구조까지? 어, 근데 여기 위에 갔, 오른쪽 위에 갔다가 왼쪽 갔다 왼쪽 아래 찍었거든요?
테란 입장에서는 터렛을 최대한 올리지 않고 플레이하면서 혐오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언덕 위에서 게이트가 보일 수도 있어요.
네.
왼쪽 아래까지 찍었거든요. 이거 아까 움직임이?
와,
안 보이나?
지금 여기 이 위치, 지금
와,
안 보이겠다.
절묘한 위치.
네.
나름 구석구석 잘 찾아보긴 합니다, 진짜.
와, 다 보는데 여기만 안 봐?
그렇습니다. 여기서 그냥 자신의 앞마당 쪽으로 빠져버리게 되면은 오!
야, starport예요.
예.
주변 살피고.
아,
간 김에 자기가 지금은 건물을 짓고 있는데
네. 이전 아까 센터 위치와
끝났어요, 이거는.
예.
좀 비슷하게.
그렇죠. 예, 서로 이건 모르겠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아카가 있긴 있네. 잠깐만.
네.
아, 근데 아카로는 막기 힘들죠.
자, 상대는 다크테크까지 올린 상황인데 여기 starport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 다크가 오는데 스캔이 세 방이 필요하던데 최소.
아카데미 찍고 있고요.
스캔 최소 세 방 필요한데 이거 많아봐야 두 방이거든요 지금 이거.
네, 본진 한쪽을 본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starport가 걸리지 않게 되면은 dropship이라도 뭔가 생산을 해서 견제를 가야겠다 마음먹는 그
아, 벌써 와요 다크가.
아, 네, 그렇죠.
순간에 다크가 더 빨라요.
아카데미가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요.
아,
이게 좀 많이 위험한데요.
네, 이제 스캔 붙이고 있습니다만 다크 두 개.
게다가 또 이 다크가 지금 뭐 따로 떨어진 상태에서 예,
아, 이거 너무 아쉽겠네 지성
아,
예, 이 나눠진 상태에서 스캔을 빼먹기 시작하면요,
입장에서는. 서치를 했는데 못 봤어.
네.
이게 터렛 업히기 힘듭니다.
현재는 여기서 이제 웃, 웃음,
게다가
자, 두 개가 좀 들어오면서요.
웃음 나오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예, 넓은 구역으로 하나는 본진, 하나는 앞마당, 그리고
네,
이건 육 다크까지 찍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따로 따로 오는 병력이 있으면은 스캔을 한 구, 한 번, 한두 번 써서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네.
아, 지성이
그
너무 괴롭죠.
눈물 나지 눈물 나 이러면은 진짜.
저승사자가 들어왔습니다.
아, 자신을 가장 대표하는 예, 이런 유닛이 다름 아니라 다크 아니겠습니까?
네.
아,
마침표는 이렇게 다크로 찍고 상대방의 승리를 뺏어가겠다.
네, 그냥 어, 상대방의 에스씨브이를 다 썰어버리면서
최재 김명운 변현제 리벤지 사 강 성사
네.
아, 마지막 지금은
되네요.
승부수.
네, 마지막 던진 승부수가 너무 아프게 꽂혔습니다.
와,
반짝이 올다크입니다. 올다크.
그냥 계속 다크
야,
네.
체제.
체제.
변현제 레전드 기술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설의 계승자, 아, 가을에는 역시 다크가 제맛이다라는
네.
야,
이런 이야기가 다시 머릿속에 떠오를 만큼 유일한 프로토스, 마지막 프로토스가 사 강까지 올라가면서 김명운과의 대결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영종형의 그 사신 다크 생각나네.
네.
예, 참 이 템포 조절도 굉장히 잘했던 것 같네요. 또 이 마지막에 보여줬던 이런 아, 다크 이런 플레이 자체를.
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기 전 보여주셨던 자신감 그대로 경기 안에 녹아들었습니다. 삼 대 영으로 깔끔하게 승리를 거두고 다시 한번 사 강으로 올라가시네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은 삼 대 영으로 이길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제 첫 경기에 좀 운이 많이 좋다 보니 이제 잘 풀렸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명훈이 형이랑 결승에서 하고 싶은데 이제 제가 다전제 저그전은 한 명은 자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명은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제 명훈이 형이랑 결승에서 하고 싶었는데 사 강에서 좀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자신이 있는 모습이 변현제 선수에게 있기 때문에 변- 김명운 선수도 굉장히 좀 긴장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은 좀 프로토스의 우승을 간절하게 바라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변현제 선수가 그 희망을 계속해서 좀 이어나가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실 텐데 팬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실까요?
어, 일단은 좀 오늘 경기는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첫 경기에 생더블을 준비했는데 경기를 앉아보니 저 자리가 명훈이 형 자리더라고요.
어, 네.
아이디가 이- 적혀있길래 아, 생더블을 준비하고도 뭔가 그 김명운 선수가 운이 많이 좋거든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아, 나도 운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좀 운이 좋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좀 생각이 명훈이 형 아이디를 본 게 좀 좋았던 것 같고 이제 좀 기운 자체가 명훈이 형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기운이 좀 운이 좋기 때문에 사 강이랑 결승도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과연 두 선수의 사 강 경기 어떤 선수에게 더 운의 행운의 여신이 손을 들어줄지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사 강 경기에서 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출 축하드립니다.
그 연습 도와준 영재 형이랑 영재 형이랑 이제 기석이 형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이제 사 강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네네, 말씀해 주시죠. 음. 네, 사 강에서 뵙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